말아드렸잖아.
네.
아, 중화할 때가 늘
너무 정성을 다하셔서 그냥 풍성합니다.
응? 요대로 있어라. 주문을 걸어봐. <laughs> 분무 항상 가볍게 응, 펼쳐갑니다.
네.
우리가 숱이 많으면 이 물 무게, 아, 저거 봄, 저거 저 중화 무게에 의해서도 처지겠죠.
네.
숱이 많으면 이런 데가 예를 들면 가벼우면 어?
네.
덜 처지잖아. 언니 머리가 항상 조금 음, 약해서 이 컬감이 오늘은 십육 밀리미터로 다 말았습니다. 근데 이 언니 머리가 숱이 많아서 뭉쳐져 있기 때문에 중화는 꼼꼼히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체크 닫고요. 이렇게 펼쳐서 봅니다. 어때요?
잘 나온 것 같은데.
응?
강하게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언니. 응. 다른 분들에 비해서 십육 밀리미터인데 굵직굵직하지.
예. 예.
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십육, 십팔 밀리미터 느낌.
예.
음, 음.
그래.
그래서 십육 밀리미터로 한 거거든.
음.
쫑쫑쫑쫑. 근데 이 머리가 만약에 두꺼 이렇게, 어? 숱이 더 무거웠다고 생각해봐.
음.
어. 이게 지금 십육 밀리미터거든.
그래서 내가 맨날 그러나 언니 하고 난 다음에 항상 내가 물을 뿌렸나? 이건가? 하는 거야. 저 사실 십육 밀리미터로는 십팔 밀리미터 어? 느낌이란 말이지. 어? 그 정도의 연하면 이십 밀리미터도 나올 수 있어야 되거든. 그대로.
음,
어. 근데 여기 십팔 밀리미터 들어가면 어때요?
찾아, 음,
축 처지지. 응. 근데 이거보다 웨이브가 더 작은 게 들어가면 어때?
자글자글 것 같아.
자, 여기는 차분한데 여기가 언니가 이게 여기가 나왔잖아.
네,
여기가. 그지? 두상이 여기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더 작은 걸로 하면 이렇게 하고 이래.
네, 음,
그래서 여기 층이 있어야 되는 거고 컬은 요 정도가 맞는 거지.
음,
근데 언니 머리가 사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이쁜 거지. 자리 잡으면서.
음,
언니가 아까 그러셨잖아요. 언니 잘 나오실 것 같아요.
음,
어때요?
음, 음,
했잖아. 언니가 잘 나오실 것 같다 했잖아.
예.
잘 나왔어.
<laughs>
<laughs> 응.
아,
근데 이거보다 더 꼬불하면 안 되고 언니는 요거보다 굵으면 또 처지, 처지는 느낌이 들고.
예, 예, 예.
잠깐만. 그래서 중화도 한 번씩 이렇게 한 번 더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안 떨어지셔. 중화 하나 더.
음,
어. 가는 모발들 이렇게 항상 꼭 눌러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야 됩니다. 어. 그냥 펼쳐서 한 번 더 이렇게 체크. 이게 이런 느낌.
음,
이게 아니라 안개 분무.
음,
음. 숱이 엄청 많으신 거야. 언니 머리가. 그치?
네,
숱이 엄청 많아. 이렇게 이렇게 뭉쳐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예.
음,
여기, 여기가 블록, 여기가 나오셨거든. 여기가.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 막 뭉쳐 있는 거지. 더 꼬불하면 안 된다는 거지.
음,
아니, 조금만 있다가 감아 드릴게요.
네.
이렇게. 그지, 언니?
응,
어, 요 정도면 됐지 뭐, 언니. 이렇게 보시면.
응.
응. 이렇게.
앞머리를 자르는 게 더 낫네, 그죠?
산뜻해지, 이거 언니.
어,
지금 요 느낌 괜찮아. 딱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예, 응,
요 느낌. 얘 이렇게 까지.
응,
요, 요, 요렇게, 요 느낌.
예.
음.
연기 원장은 어때?
네, 이뻐요.
어, 요, 이렇게 연결감이 자연스럽고 여기 안 갈라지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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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리 안 걸려.
여기. 그치? 어.
예,
이렇게.
음,
이런 느낌. 여기 지금 되게 가볍잖아요.
예.
어, 언니가 컬링 에센스도 발라보셨잖아.
음, 네.
어, 지금 난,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이렇게 그, 이 에센스가, 에센스만 바르는 게 좋거든.
음.
컬링 에센스 발라볼게. 언니가 컬을, 아, 오늘 왠지 좀 컬이 샬랑샬랑 있었으면 좋겠다.
한 번씩 발, 발라요, 저도 그거.
어, 알죠?
응, 응.
요, 요만큼.
예, 예, 그거.
요렇게 해서.
끝에만 쓸라. 음,
언니 머리가 이렇게 하면 컬이
음,
많이 나온 거거든?
음,
이렇게.
음, 엄청 바르니까 완전히 틀려지네.
어, 틀려지지? 이렇게, 이렇게 컬 다 잡히잖아. 이런 느낌.
음,
근데 우리가 사진을 찍으면 컬링 에센스를 바르면 막 이런 데가 그 단정하지가 않아가지고 요렇게 언니 주물주물 하는 거 아시죠?
음.
언니 상, 상큼하다.
예.
그치? <laughs> 배터리가 다 됐어.
음,
충전을 <laughs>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예.
어, 예쁘게 잘라.
아유, 네.
네,
괜찮죠?
네.
네,
어. 근데 영규 원장님 딱 여기, 여기가 가볍잖아.
네,
여기, 여기가 가벼워야지 된다. 얘가 가벼워야지.
음,
안 그래도 여기 얼마 안 했었잖아. 근데도 이렇게 처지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말았는데도 그래. 응.
음,
이 뿌리 자체가 이 처져. 근데 여기를 숱을 또 너무 많이 쳐버리면 안 돼. 그러면 얘들이 그 부시시해지거든.
음,
음.
그러니까 깔끔하잖아. 그죠? 이 언니 머리 시간이 지날수록 예쁘다.
음,
이렇게.
음.
아이고 언니. <laughs> 수고 많으셨어.
수고하셨습니다.
네.